아이 예뻐라. 나? 아이 수. 나가자, 나가자. 오늘 아빠 환갑 기념으로 가족여행을 가기로 해가지고 저희가 부여를 가는데 동생이 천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픽업하고 천안에서 카페 하나 갔다가 부여로 여행 갑니다. 2박 3일.
달달한 빵은 이쪽이고 저쪽은
빵 마을이네. 이렇게 빵 전문 카페들이 있고 이렇게 어린이 베이커리도 있어가지고 애기들이랑 오기에도 너무 좋아요. 저기 거북이 빵이 시그니처래요. 그래서 저거 사가겠어요.
내가 보기엔 성심당보다
더 맛있어? 야, 5개 살까 그럼? 많이 사자.
다섯 개 사.
5개 사자. 네, 감사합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안녕히 계세요. 엄청 많아. 근데 좀 귀엽다. 쌓이는 게. 응. 그래, 역시 일단 맛있어야 돼. 어, 고양이다. 그래서 구운 피자랑 이거 빵이랑 이게 아까 산 거북이 빵이에요. 이렇게 속에 뭔가 특별히 든 건 없는데 약간 소금빵처럼 퐁신퐁신해가지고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 진짜? 오렌지. 진짜 맛있다.
머리 잘라야겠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응? 옛날에? 응. 지금 얘들이랑 이번 여름에 이제 부여왔어.
짜증내는 제가 멈췄어. 저녁거리 사러 시장 왔습니다. 드디어 부여를 도착했습니다.
바로 옆에 호떡집 있어. 저 안에.
이거 한창 이런 거 먹방 유행했었잖아요. 옛날 과자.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부족하겠는데?
알수가
왜?
많아.
우와. 목살에도 마블링이 있냐? <laughs> 진짜 맛있겠다.
저 두 덩이? 한 덩이 똑같이 한 덩이 더 해주세요.
더해줘요?
네.
지금 이 EMI도 400g 넘어요?
네, 네, 네.
미쳤다. 우와.
할게요.
껍데기 봐.
오겹살이다.
<laughs> 헐, 여기 지금 냄새 너무 좋아가지고 가는 날 아침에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지나가는데 그 우유 같은 설렁탕 냄새가 나가지고 후추 딱 뿌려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부여 오는 사람들 다 먹는 곳이거든요. 시골 통닭? 여기 너무 맛있다고 들어가지고 이거는 내일 저녁에 포장할 거예요. 진짜 예쁘다. 우와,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얼마 안 된 숙소인가 보다. 전자레인지랑 냉장고도 있고, 물 4개 주시네. 이렇게 식기구도 다 있고요. 이렇게 <laughs> 인덕션이랑, 우와, 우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방도 있거든요. 이렇게 테이블 있고 침대 있고 변기랑 샤워실이랑 이렇게. 이분이 가자. 할머니 할아버지 왔습니다.
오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시골 통닭 못 먹겠다.
고생했어요.
아니, 저게 신발림.
웰컴 간식으로 직접 만드신 파운드 케이크랑 밤 주셨어요.
안 해야 되겠다.
감사합니다.
아무도 못 먹겠다.
우와.
다이어트 힐링
서울에서
안 돼.
조심해.
그러니까.
시그라이트 새끼 지금 아닌데?
알겠어.
그래도?
응.
빠져가지고 질겨. 맛없어.
그건 옷을 들어가지고 먹으면 되잖아.
오.
이런 거는 이제 그냥 타닥기로 먹어. 괜찮아?
타닥기요?
한 가지
이거 먹어.
다 익혀서 드릴게요.
어?
다 익혀서 드릴게요.
다 익었는데? 딱 보니까 색깔이.
이거 생고기인데?
어? 거의 딱 맞춤 맛이라니까. 아, 진짜.
7,000원이었어?
짠.
그럼 촛불은 어떻게 돼? 아, 없는 거야?
귀엽다. 멘트 봤어?
아저씨, 아저씨, 30년 동안
아니 근데 이렇게 정자세로 들고 서 있어.
여느 때처럼 말투가 여느 때처럼 말투.
지금 떨리지 엄마? 엄마 긴장했지?
우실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요.
저 부르면
우리 아빠 31년 동안 고생했고, 그리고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반갑 축하.
사랑해. 뭐?
아버지, 여기서 다시 입고 와서 다시 뽀뽀.
안에 뭐 들어있어?
안에가 어떻게 보면
없어.
안에도 망고 너무 많이
음,
망고
들었어.
아, 그래?
진짜 많아.
잼이네.
여기 보여줘?
이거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어머니 아버님.
와.
뭐야?
뭐 살라고 막 나눠 뭐 어찌네 저찌네 쭈리랑 뭐.
내일은 해 뜨는 거 보자. 제 밥 얼굴 부었다고 했더니 아침부터 오리날개 먹고 있어 지금. 오픈 샌드위치랑 샐러드랑 커피, 차 이런 거랑 과일까지. 은행나무 너무 예쁘다. 멋있다.
잘났어.
문양이 너무 멋있어.
우와. 문화단지 안에 주막 있어가지고 저희 우동 하나랑 부추전 하나 시켰어요. 근데 누가 떡볶이 드시는 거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떡볶이 하나 추가했습니다. 오, 우와. 맛있겠다.
이런 와서 계란 먹을라 먹어.
얼른 계란 먹어. 야옹! 오. 이렇게 하라고. 오. 이런 걸 어떻게 지었을까요?
오빠 이번엔 니가 감기 걸렸어.
오. 우와. 할머니 할아버지가 하고. 문화단지 구경하다가 다른 유적지를 가려고 했는데 이제 조카 밥 시간이 돼가지고 카페에 왔습니다. 이게 비비비라는 카페인데 애기들도 올 수 있고 그러니까 마당이 예쁜 그런 카페예요. 어? 두바이 쫀득볼이다. 하나 먹어볼까?
나 먹어보자.
두바이 쫀득볼. 우와.
엄마 좋아하는 크림치즈랑 딸기잼.
맞아. 피스타치오도 맛있겠다. 빅토리아 케이크랑 제 두바이 쫀득볼 너무 궁금했거든요. 이거 있길래 이거 두 개 시켰습니다. 그릇이 귀엽다. 강아지. 두바이 쫀득볼. 오. 오, 찐땡이다.
우와, 맛있겠다.
뭐야?
네? 맛있다. 충청도라 너무 귀엽다. 포장돼 이유.
원래 통닭이랑 포장해서 먹으려고 했는데 저희가 오리날개 튀김 이런 거 먹고 하니까 약간 밥 먹고 싶어가지고 숙소 근처에 있는 쌈밥집 왔습니다.
우렁 쌈밥 정식.
석갈비 정식 근데 온 김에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
저희 밥은 공깃밥이랑 돌솥밥이 있는데 돌솥밥은 저 금액에서 이제 3,000원씩 추가되시는 금액이거든요.
맛있게 드세요. 저희 석갈비 정식 3인분이랑 그거 시키면 고등어구이 나와가지고 고등어구이도 있고 저거는 우렁 쌈밥 정식이어가지고 두루치기 나옵니다. 먹자.
저게 두루치기고 이게 석갈비.
이게 석갈비. 미역국도 나온다. 미역국 너무 좋아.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와, 화살들이 너무 무서웠어.
은행나무. 해지고 있어서 더 무서웠을걸?
핸드폰 너무
응.
방바닥 제일 뜨겁게 해놓고 영화 한 편 보고
공포영화 보자. 밥맛이 세게 나진 않는데 맛있어요. 고소해가지고. 이거 빵도 다 만드시는 거예요?
네.
대박.
재료로 때 빵이랑 쿠키랑 만들려고 해요.
아, 정말요?
네.
너무 예쁘다. 오. 직접 만드신 빵에다가 치즈에다가 버섯이랑 베이컨. 막 치즈랑 파슬리 이런 거 다 엄청 섬세하게 뿌리시던데.
마지막 꿀까지.
대박이야, 정성.
음.
진짜 맛있다.
여기다 올리브유 뿌렸냐?
어, 나 원래
얘네도 올리브유 사다 놓고 먹는 거 한 잔씩 짜서 먹는 거 있잖아.
이렇게 맛있냐?
얘네 뿌려 먹어. 올리브유가 좋지 아침에. 멍멍이. 무서운가 다가오니까 무서운갑더라.
아, 강아지가?
피해.
체크아웃 할 때 부여밤 주셔가지고 부여밤까지 한 봉다리 받았어요. 너무 좋아. 응. 집에 그냥 가기 아쉬워가지고 궁남지라는 곳을 왔습니다. 원래 여기 전체가 연꽃으로 꽉 차 있어야 되는데 지금 시기가 지나가지고 다 시들었어요. 꽉 차 있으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
좋은 행운이
첫날에 시장 왔을 때 여기 냄새 너무 좋아가지고 가고 싶었는데 일요일 휴무여가지고 여기 맞은편에 장터 한우국밥도 맛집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 끼니 해결하고 갑니다. 가격 괜찮다.
아, 아빠 살코기만 있어.
고기가 있어. 살코기만 있는 시래기국. 장터국밥.
그러니까 이거.
아니, 텔레비 좀 봐. 와우. 와, 머미 텔레비 좀 봐.
와우. 대파 육개장. 아빠 당면 좀 드실래?
응?
당면?
응?
우와, 탱탱이다.
난 국물만 좀 먹을래.
뜨끈하게 먹기 너무 좋아요.